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18수 만에 외통으로 끝난 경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원앙 대 원앙이고 한이 원앙, 초도 원앙. 초가 먼저 도는데요. 초가 마가 먼저 나오고, 마가 먼저 나오니까 병을 열었어요. 그 다음에 면포를 놓고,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양병을 빠르게 열면 안 돼요. 양병을 빠르게 열면 농포전 당합니다. 이 원앙에서 여기서 한에서 조심해야 될 게 양병을 상대방 양쪽 찾기를 안 열었다고 이렇게 급하게 급하게 막 이렇게 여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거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요런 거 좀 알아두셔야 되고, 이제 마가 나오는데 같이 쪼를 열든가 아니면 궁성을 조금 정비를 했어야 되는데 바로 농포전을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게 일단 조금 성급한 수가 아닌가. 역시 그죠? 적어도 뭐 쫄이라도 열고 농포를 해야죠. 먼저 이렇게 거니까 이제 뒤늦게 열었는데 이제는 밀죠. 밀고 가죠. 요거 걸어도 먹고 들어갑니다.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걸어도 차 주고 먹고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다시 면포로 나이 차로 지키죠. 이제 또 그래도 이제는 안 되죠. 이제는 안 되는데 이 상태에서 이제 무리한 농포전은 안 돼요. 이제는 안 되는데 그래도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또 농포를 합니다. 여기서 어떤 수가 있을까요? 차를 지킵니까? 아니죠. 밀고 가는 겁니다. 이렇게 밀고 가면은 차 먹어라 그러지. 차 이렇게 먹어. 차 그래. 차 먹는 순간 외통이야. 차 먹는 순간 외통. 먹고 들어가죠. 요 먹으면 포장해. 마로 못 먹죠. 상으로 못 먹죠. 궁이 피할 수밖에 없는데 왼쪽으로 피하든 오른쪽으로 피하든 무조건 외통이에요. 차가 나와 있죠. 차가 나와 있죠. 차장. 어떻게 막을래요? 쫄로 막을게요. 쫄로 막으면 먹고 들어가면서 막을 기물이 없어요. 그죠? 요렇게 18수 만에 끝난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초의 페인은 무리하게 농포전을 한 거죠. 그죠? 자, 이 궁성 기본적인 틀은 갖추고 농포를 했어야 되는데 너무 무리하게 농포전을 하는 바람에, 그죠? 이렇게 무리하게 농포전을 해서 이 사단이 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만약 병으로 막아도, 그죠? 어렵죠. 여기서는 어디로 틀어도 외통입니다. 여기서는. 자, 이렇게 18수 만에 끝난 경기. 어설픈 농포전은 역관광 당한다. 요런 대표적인 사례를 보여주는 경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